자, 이 뒤 트렁크 문에 있는 이 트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카바를 이제 뜯을 건데, 뜯는 걸 여러분한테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헤라를 가지고 플라스틱 해야 돼요. 왜 플라스틱 해야 되냐면 여기 넣어갖고 이렇게 제낄 때 혹시라도 기스나니까 저는 플라스틱 헤라가 있어 가지고 이런 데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제꼈습니다. 제끼고 딱 힘으로 잡아 당기면 이렇게 카바 벗겨져요. 맨 위쪽 상단에 있는 카바가 이렇게 벗기고 나면 이 나사 두 개가 있죠. 여기 위쪽에 나사 두 개가 있으니까 나사를 이제 풀고, 자, 멀리서 위치가 어딘지만 알려주세요. 위치가 어딘지, 나사 푸는 것은 그러니까 위치가 어딘지. 자, 이렇게 나사 풀었죠, 양쪽에. 그 다음에 이것을 그냥 손으로 이것도 잡아 당기면 빠집니다. 이게 어떻게 돼 있었더라? 그냥 빠지는 게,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쭉 잡아당기면 빠져요. 여기가 걸려 있어서, 나머지는 이런 핀으로 고정되어 있어요. 이 사이에. 자, 이제 반대쪽도. 자, 그냥 여기서 쭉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뜯었더니 잘 뜯어지네요. 꽉 안 들어가 있었는가. 근데 여기도 이렇게 한쪽씩 제껴주면, 이렇게 제껴주면 빠지죠. 여기 끝에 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 부분이. 그리고 맨 뒷트렁크 맨 위쪽 이것은 그냥 잡아당기면 이제 빠져요. 이거 클립으로만 돼 있어서.
머리도 다 나오게끔 하세요. 머리도 다 나오게끔. 이렇게 딱 하면 빠지죠? 자, 이러면, 자, 이렇게 되면 이 트렁크에 있는, 봐보세요. 트렁크에 달려있는 플라스틱이 다 떨어져 나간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 13mm 있죠? 여기 이게 13mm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기 보면 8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것이, 이렇게 생긴 것이 8개를 풀면 여기 기아 마크 있는 이쪽에도 있죠. 이 안에 있죠. 이 안에 또, 그렇지. 기아 마크 있는 그 우리 후방 카메라 설치하는 번호판 등, 번호판 그 등 있는 등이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번호판 그 기아 마크에다가 설치를 했고, 지금은 왜 뜯었냐면 이 트림에다가 적당한 데다 이만큼 오려가지고 이거 그 트렁크 등을 하나 설치를 하려고 이렇게 뜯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한테 자, 이렇게 뜯는 거 보셨죠? 이제 그 뭐죠, 장착할 때는 이거 다 이제 핀이니까 붙이고 탕탕 때리고 나중에 여기 양쪽에 나사만 조여주고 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면 여러분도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내등, 이제 그 트렁크 등 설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이마반의 작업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